없대요. 없었어요. 재고가 없대요. 아, 있었는데? 없대요. 뭐야, 왜 물건이 없다는 거야? 정말 어렵게 구했다. <목소리> 안녕하세요. 강성진 액션 골프, 강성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시타기는 3X ZXI 7입니다. 제가 2024년 가을에 KS 골프에서 ZX7을 시타를 했었죠. 그때는 MK2, MK2 모델을 우연히 시타를 하게 돼서 와, 스릭슨이 그동안에 굉장히 가성비 좋은 아이언으로 명성이 자자했었는데 ZX7의 MK2는 정말 잘 만든 아이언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맹큼 주전으로 사용하는 샤프트인 U 다이나믹 골드 1 0 5의 S200과 함께 피팅을 해서 클럽을 주문하려고 했었더니 샤프트가 없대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또 ZX7NK2의 블랙 버전이 아예 오닉스 1 0 5의 S200이 나온다고 해서 그걸 구하려고 또 물어봤더니 없대요. 재고가 없대요. 본사까지 연락을 했었습니다. 없대요. 뭐야? 왜? 왜 물건이 없다는 거야? 아니나 다를까. 2025년형 신 모델 출시를 앞두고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런 거였는데 작년 2024년 9월인가에 일본에서는 ZX I가 출시가 됐어요. 근데 왜 한국에는 출시가 안되는 거야? 이렇게 궁금해하고 기다리는 소비자들이. 그래서 제가 세이슨 코리아의 시타기를 주로 주 컨텐츠로 사용하고 있는 유튜버인데 기사의 I 시리즈의 출시 예정이나 알고 싶다. 그리고 시타를 해보고 싶은데 돈을 줄수 있겠느냐라고 DM을 보냈는데 담당자가 한 달이 넘도록 DM을 확인을 안 했는지 뭔가 피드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참다가 못해서 기다리다 못해서 질렀습니다 일본에서 직구로 구입을 했고요 기존의 ZX 시리즈에서 얼마나 진 일보한 기술로 ZX-I가 나왔는지 기대가 됩니다 유다이나믹 골드 105에 S200으로 주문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z t X i7의 7번 아이언의 로프트 각도는 32도입니다. 지금 이렇게 아직 비닐도 다 벗기지 않은 아주 따끈따끈한 신제품이고요. 아, 이 얘기는 하고 결국에 그 스리슨 코리아 담당자분께서 한달 만인가 연락이 오셨어요. 이미 제가 주문을 넣은 상태이기 때문에 새로 신제품이 출시가 될때 도움을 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스릭슨 코리아의 본사를 제가 방문을 드려서 스릭슨에서 나오는 신제품들의 시타를 한번 해볼 수 있는 도움을 주시겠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일단은 제가 주문했었던 ZXI7 아이언 시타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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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제품! 배송이 와서 이 비닐 이거 뜯는 맛이 이게 진짜 얘네는 이거 포장을 좀다 이거 안뜯어져 이거 뭐 해도 이 비닐과 뭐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만큼 정성 들여서 포장을 한거잖예 겨우들 제가 작년 여름에 일본을 방문했을 때그 빅토리아 곰프를 방문했었는데요 을 그때 제가 알기로는 스릭슨이나 브리치스톤 이런 일본 자체 생산 브랜드는 일본에서 사, 구입을 하는 게 훨씬 싸더라고요, 실제로. 근데 지금 이 스릭슨도 국내에서 얼마의 가격이 책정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주 만족스러운 가격에 직구로 구입을 했거든요. 뭐 여러분들한테 직구를 권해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AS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요. 근데 아무튼 제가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많이 많은 이유는 그만큼 기다렸고 관심이 많았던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어렵게 구했다. 일단 한번 각서랑 빨리. 시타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는 그립을 캐비어 그립을 사용하는데 프 프라이드 토벨 그립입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지금 스스팟을 정확하게 찾아들어가는 샷이 나왔고요. 공봐 잠깐만 비거리가 왜1 6 2 m 가 나오죠? 7번 아이언인데 캐리 거리가 157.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우와. 잠깐만 얘가 왜 무슨 기술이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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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연의 일치인가? 한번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오호. 페리 거리가 1 5 5 m 발사각도 17.6도 아주 양호하게 잘 나오고요. 제가 바로 직전에 시탈을 했었던 음. 그 SD바이트의 할로우 중공구조 아이언도 발사각도가 잘 나와서 굉장히 잘 뜬다라고 생각했는데 z x 7도 지금 그 못지않게 아주 발사각이 아주 잘뜹니다 그리고 비거리가 근데 잠깐만 비거리가 너무 잘 나오는데요. 제가 과거에 ZX7 조금 흥분했네. 이게 기대 이상입니다. 지금 되게 어, 좋아요. 역시나 좋아요. 자. 이거, 내돈내산입니다. 강성진 액션골프의 시타기를 보면, 쟤는 못뭐 봐. 다 좋대. 다, 다 좋다라고 댓글을 다시면서뭐 협찬받은 거 아니냐, 뭐 제, 도, 금전 제공받은 거 아니냐 하는데, 제가 협찬받은 거 절대 아니에요. 제가 이걸 굳이 나쁜 걸 좋게 얘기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아예 애초에 안 좋은 제품. 쟤는 왜 좋다는 얘기밖에 안 해? 라고 하지만, 애초에 안 좋은 제품은 제가 시타를 아예 하지도 않습니다. 돈 주고 나쁜 걸살 이유가 없잖아요. 굳이 나쁜 거는 제가 바로 방출시키잖아요. 마음에 안 드는 거는. 과거에. 타이틀리스트 티로 0 실타 하고 바로 방출 시켰습니다. 클럽들은 상대적이잖아요. 나한테 잘 맞는 클럽이고 또안 맞는 클럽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저는 저한테 잘안 맞는 클럽은 제 네이버 강성전 애쉬오브 카페에서 방출 바로 합니다. 잠깐 옆으로 빠졌지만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스트릭슨의 아이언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 V 소울 아닙니까? 들어갈 때 깎이고 나올 때를 깎여서 러프나 이런 데서 잘 빠져 나오도록. 근데 지금 이것 때문일까요? 여기는 단지 스크린골프일 뿐인데도 뭔가 쫙 빠져나오는 느낌이 심리적으로는 들어요 그런 느낌이 계속 드는지 한번 볼게요 네 좋습니다 자 일단 타감 타감 좋습니다 저는 어차피 타감 변태니까요 타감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좋습니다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좋은 건 좋은 거예요. 잘 달라붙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탑 라인은 헤드가 작게 느껴지진 않고 특이한 점은 약간 이제 기존과 다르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뭐냐면 옵셋이 조금 많이 없어졌다. 옵셋이 없어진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더 상급자 지향형으로 업그레이드가 된거 아닌가 싶긴 한데 근데 헤드는 넉넉하게 받아주는 정도의 사이즈. 아 근데 이거 뭐죠? 작년 가을에 제네시스 세븐 MK2 시리즈를 제가 시타를 할 때도 이거였어요. 밸런스가 되게 좋은 느낌. 스윙의 밸런스. 그거는 스윙 웨이트에도 영향이 있겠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저는 7번 기준으로 스윙 웨이트 D 2.5를 사용하는데 얘는 제가 일본에서 바로 온 제품을 갖고 왔기 때문에 아직 스윙 웨이트를 측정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뭐 이런다고 제가 스윙 웨이트가 느껴지는 것도 아니고. 한 D, D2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지금 현재 밸런스는, 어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약간 헤드가 조금 늦게 따라와서 약간 푸시성 부질이 약간 형성이 되고 있어서 어쩌면 스윙웨이트가 2.5보다 더 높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이 라이각은 조금 아쉽습니다. 제가 업라이트한 스윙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라이각이 조금만 더 세워져 있으면 좋겠다. 요거 살짝 아쉽고요. 그렇지만. 스윙 밸런스가 너무 좋습니다. 자, 드로우 구질 한번 쳐보겠습니다. 확 당겨지네요. 확 당겨져요. 그러니까 얘는, 이건 뭐 드로우가 아니라 거의 훅입이죠 플레이어가 의도한 대로 말을 잘 듣는 아이예요 자, 페이드였습니다. 페이드. 페이드가 뭐거리가 있구만요. <laughs> 176m, 7번 아이언인데 왜거의 음, 가? 캐리거리가 165m 떨어졌다고? 잠깐만, 또 중공 구조 아니잖아. 잘 가요. 잘 갑니다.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속 듭니다. 와 꾸준히 지금 7번 아이언 기준으로 캐리거리를 140m 후반대. 150 초반대까지 꾸준히 떨어뜨려 주고 있는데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ZXI5와 ZXI7의 콤보 구성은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득 듭니다. ZXI 유틸리티가 나오거든요 그걸로 3번이나 4번을 대신하고 롱아이언 뭐 5번 6번을 ZXI5로 구성을 하고 나머지 미드라이언부터 쇼다이언을 ZI7으로 구성을 하면 야, 최고의 조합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문득 스쳐 지나가고요 일본에 비해서 반년 정도 늦게 출시하는 만큼 그런 콤보 구성을 한번 상품으로 구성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제안 드리겠습니다 잘 팔릴 것 같아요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갖고 있는 아이언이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를 전체를 아우르는 아이언으로 콤보 구성으로 나온다 이게 아마 2025년 상반기 아이언 핫 아이템이 될것 같습니다 ZX-I의 5와 7의 콤보 구성 유틸리티까지 제안드립니다 강서진의 종목해서 듣거나 말거나 전반적으로 제가 지금 계속해서 스팟에서 약간 토구 쪽으로 밀리는 샷. 그건 이제 제 연습 쪽입니다. 연습. 쪽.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잘 받아주고요. 7번 아이언 기준으로 해서 1 5 0 m 전후 그다음에 그렇게 잘 떨어지고 있고요. 어 좋아요. 좋아요. 스리스. 이것도 너무 많이 봐. 또 175m, 캐리 거리 163. 하... 좋습니다. 야 이거 진짜 오늘 이 ZX I7의 시 타기는 아주 만족스럽고 흠이 있다면 단점이 있다면 방금 보신 것처럼 캐리 거리가 163m가 떨어지는 뻑차세 가까운 클럽 더 나오는 비거리. 근데 사실은 저한테는 이게 사실 필요한 퍼포먼스거든요. 전체적으로 아이언 거리가 한 클럽씩 줄어가고 있는 와중에 전성기 때 클럽의 비거리보다 조금 더 나아간다? 야, 이거 매력적이긴 합니다. 근데 이게 또 마냥 바람직하지는 않겠죠? 어, 아무튼, 기대되고요. 세릭스의 ZXI7 아이언이습니다 야, 너 진짜 1등 하겠다. 2025 베스트 먹겠는데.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좋아요. 역시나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